인스타그램 팔로워 수 24만, 페이스북 누적 조회수 92만에 달하는 픽스터 미남입니다. 대기업 퇴사하고 파워볼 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을 몇십 몇백억 부자 만드는 일 저는 자신 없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한 달 직장인 월급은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용돈만 벌자, 월급 정도만 벌자 해서 제가 시작했기에 누구보다 잘합니다. 주저하고 후회하지 마시고 영상 보고 적극적으로 저한테 배우고 일찍 얻어가시죠.
혹시 여러분들은 무언가를 시작하였으면 정점을 찍어야 된다 라는 마인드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 있으신가요? 누구나 어떠한 일을 동시에 하게 되면 앞서가고 싶고 더 잘하고 싶습니다. 그 길잡이 저 픽스터 미남이 이번 영상 강의를 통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은 절대 네버 손해보지 않으면서 베팅하는 방법을 가르쳐드리고자 합니다. 일단은 저도 사람인지라 한 번쯤은 손해볼 수도 있겠지만 저는 길게 길게 장기전으로 보기 때문에 그것이 손해라고 생각하지 않고 천천히 조금씩 올라가서 결국에는 수익을 보는 것을 주 목적으로 합니다. 다들 손해를 보시면 그것을 당장 복구하려고만 생각을 하시는데 당연히 사람 심리상 패배한 후 어떻게 그만둘 수 있겠습니까? 하지만 그 손해를 어떻게 메꾸는가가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다들 그냥 막연하게 아무 대책도 없이 막 베팅하다가 계속 손해를 보시는데 그것이 계속 쌓이게 된다면 나중에는 진짜 복구가 문제가 아니라 건강마저 해치게 되는 상황이 됩니다. 현재 파워볼 국내 랭킹 1위에 올라있는 저 픽스터 미남도 진짜 아무것도 모르던 초보자 시절에는 그냥 운에 맡기고 잃으면 또 그것을 복구한다는 마인드로 하다가 결국 항상 충전한 돈을 손해를 봤습니다. 그래서 저는 매일매일 조금의 수익이라도 볼 수 있는 전략을 연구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적중률만 좋다면 손해를 0% 보는 것이 아닌가요? 파워볼 픽을 잘 맞추는 것만이 손해를 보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적중률은 우리가 기계가 되지 않는 이상 100%가 나올 수 없기 때문이죠. 하지만 한번 미끄러지게 되면 계속 미끄러질 수도 있는 게 파워볼이고 그것을 알기 때문에 저는 많은 수익보다는 수익을 많이 보지 못하더라도 손해를 보지 않는 쪽을 택했습니다. 그리고 아 진짜 여기가 딱 멈춰야 할 때다 싶으면 무조건 멈추고 베팅을 합니다. 일단은 제가 어떻게 손해를 보지 않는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심리적인 작용이 제일 영향을 크게 끼칩니다. 저는 멋모르던 바보 시절엔 소액으로 1출, 2출을 중심으로 베팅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한두 번 틀리게 되면 베팅할 수 있는 돈이 다 날아가거나 소액밖에 없어서 많이 불안해하고 제가 진짜 보이던 구간을 불안한 마음에 망설이면서 날리는 경우가 대다수였습니다. 아무리 소액이라도 매일같이 손해를 본다면 그게 쌓이고 쌓여 큰 압박감으로 다가오게 되고 또 충전하고 잃고를 반복하게 되는 것이죠. 제가 아까 말했듯이 한번 미끄러지면 순식간에 쭉 미끄러지는 게 파워볼이므로 두 번 연속 틀릴 경우에는 두 턴이라는 시간적 여유를 가지고 베팅을 해보시는 것도 좋은 베팅법입니다. 베팅을 할 땐 하고 자제하는 습관만 있다면 적중률이 50%밖에 되지 않는다고 한들 항상 수익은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파워볼 재테크를 하는 목적은 손해가 아닌 수익을 위해 베팅을 하는 것입니다. 항상 마인드는 본전을 찾기 위해서 베팅함을 중요하게 여기세요. 수익을 본다는 본분을 잊지 않고 나 자신을 믿고 매일매일 동일하게 베팅을 해주세요. 그것이 바로 정답입니다.
영상은 영상일 뿐입니다.
인터넷 강의 좋지만 궁금하거나 이해 안 되는 건 저한테 카톡으로 꼭 물어보고 배워가십시오. 그게 다른 사람보다 한 발자국 더 가는 길입니다. 이상 미남이었습니다.